나중에
저 멀리 누군가 오토바이를 타고 오시네요. 용환 씨 아버지라고 하는데요.
어, 오셨어요, 아버지?
어, 우리 아들 반면에.
어, 우리 아버지 고사리 밭을 나와보시네.
어휴, 야, 이게 철 들었나 봐.
어, 예?
철 들었는 거 같구만.
<laughs> 이분들 보자마자 팽팽한 신경전입니다.
그 여기 가, 가생이는 제초제 뿌릴 거예요.
그래, 아침에 좀 이런 거 좀 다 뽑으라 그러지.
아유,
안 뽑았지? 엎질라 그러질 않아, 아이들이.
아버지도 좀 뽑으세요.
내가 뭘 뽑아시면 허리 아파 죽겠는데 이런지.
허리 어디가 와서 허리.
나를 뽑아야 돼. <laughs> 어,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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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자신을 타고난 농사꾼이라 믿는 용환 씨와 달리 아버진 아들 하는 일이 미덥지 않습니다. 대대로 벼농사를 짓던 이 논에 고사리밭을 만들자 했을 때도 미친 짓이라며 반대를 했었죠.
그걸 뭐라 그래요?
처음에 할 때 반대했죠. 뭐, 이거 해서 그거 되겠냐고, 이게 논에다 심어가지고.
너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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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이거 한번 두고 봐. 너 해가지고 이 새끼야 이거 돈 안 되면 너는 이 새끼야 쫓겨날 줄 알아 말면서 이게 지금 좀, 좀 그랬잖아요. 뭐 확실히 얘기를 해.
확실히.
마지못해 아들 뜻을 따랐는데 지난해 여기서 거둔 첫 수확이 제법 쏠쏠했습니다.
아유, 아주 아, 인정을 치는 너네
삼천 평 저거 심은 건데요. 논수 저렇게 해놓고도 논수확은 나왔어요. 그러니까 저기 사업은 맞는 거예요, 이게. 바뀌는. 어, 수고하세요.
들어가세요.
하지만 농사 경력 반백년에 한때 새마을 지도자까지 했던 아버지 눈엔 용환 씨는 여전히 철부지 농사꾼일 뿐이죠. 아들에게 맡기고 한 발 물러난 농산일. 하지만 매일 아침 자식 살피듯 논밭을 둘러봅니다.
고추가 잘 된 거 같아요?
예.
예.
빨갛고 탐스럽게 익은 고추들. 가을이 성큼 다가섭니다. 아, 근데 아버님, 여긴 어떻게 오시게 됐어요?
배가 고파서 들어왔지, 여기로. 그 고생 다 하고 여길 들어온 거예요. 여기 와서 그냥 또 고생 또 한 거죠, 뭐. 그냥, 그냥 풀밭이 전부 다 우거져 가지고. 풀이 크잖아요. 음. 그럼 이제 이걸 서로 이게 비어서 이렇게 맘 묶어 가지고 이렇게 난굽대기 하고 이 속에 들어가서 자고 그랬더랬어요. 여기 한 그런 생활을 한 삼 년 내지 한 사 년간 동안 그런 생활을 했었죠.
전쟁으로 폐허가 됐던 땅, 그 땅에서 지금의 모든 것을 이루어냈으니 참 감사한 일이죠.
부지런 부지런 따. 부지런 부지런 따.
이게 어 이거는 매운 고추야, 이미야.
이게요?
응. 이건 좀 매웠고 저쪽 건 안 매운 거.
하나도 매운 거구나, 이게.
도란도란 정담을 나누며 일하는 며느리와 아내의 모습. 이것도 뒤늦게 맛보게 된 행복 중 하나라고 합니다.
이미가 우리 이미가 재요. 내가 이제 늘 저거에서 뭐 못하지만 우리 며느리가 더 잘해 이제는. 며느리가 나한테 잘, 저 나한테 많이 배워서 이제는 잘해.
이 농사도 기술인데 농사 안 져봤다고 그러던데 한 번도.
그러니까 <laughs> 신통한 거요. 딸내 그런 게 아니라 지가 안 해봐서 하려고 노력하는 게 보니까 잘하는 거지.
땀 엄청 나는데요?
응?
땀이 엄청나.
그러게 말이다.
해 진 거 같은데도 오, 엄청 습한가 봐요.
응. 날이 요게 더운 날이란다.
예. 아이고.
아무리 열심히 해도 결국 모든 건 하늘의 뜻에 달려있는 게 농사일이죠. 그러니 크게 욕심내고 다툴 필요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한 해 한 해 속으면서 짓는 거예요. 한 해 한 해. 농사는. 아유, 올해 좀 수확이 덜 났잖아. 그럼 내년에 아유, 내년에 좀 낫겠지 하고 또 짓잖아. 그러면 이게 속아서 사는 거야, 인생이. 또 그 해 또 어느 해는 진짜 재밌을 적이 있어. 가을 곡식 들어올 때. 가을 곡식 들어올 때가 제일 행복해, 농민은.
이제 곧 추석이니 행복할 날도 머지않았네요.
아드님, 아들 가족하고 한 사 년 되셨잖아요.
예.
그 이렇게 점수를 주면 며느리하고 아들하고 몇 점 각각 몇 점 정도 주실 수 있어요?
<laughs> 그 점수를 어떻게 매겨?
<laughs> 그렇죠. 내가 준다 그러면 이제 한 오십 점, 오십 점씩, 오십 점밖에 안 돼요.
오십 점씩?
오십 점.
어머님은?
아니, 오십 점은 너무 했다. 그래도 이거 뭐지. 백 점은 줄 수 없지만 그래도 우리 아들은 팔십 점, 얘는 구십 점. <laughs> 그렇잖아.
오십 점이야, 오십, 오십 퍼센트면 잘하는 거야, 뭘.
아버지 너무 짠데요?
어.
점수가 많으면 좋은가.
아유, 우리 며느리.
<laughs> 고추밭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도 모른 채 용환 씨는 용환 씨대로 바쁩니다.
농사를 짓기 시작하면서 시중에 파는 화학비료 대신 직접 천연 칼슘제를 만들어 쓰고 있다고 하는데요.
친구가 그 양계장 회사를 다니는데 그쪽에서 이제 계란 껍데기로 그 칼슘도 만들고 그다음에 아미노산도 추출해가지고 식품 쪽으로 나가는 게 있는데, 그쪽에서는 이제 유통기간이 좀 이게 좀 도래되고 이런, 이런 것들, 이런 상품들을 폐기 처분하는데 내가 얘기를 했죠. 그런 걸 농민들이 쓰면 되게 좋지 않냐.
작물이 건강하게 자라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게 칼슘이라고 합니다. 실하고 건강한 작물일수록 내병성도 강하니 농약 쓸 일도 줄어듭니다.
사람한테도 좋은 거를 얘네들도 맞으니까 되게 좋아하지. 이게 미생물하고 어? 칼슘 이런 거 그냥 일반 화학 농약이 아닌 거를 먹으니까
언제나 농사에 새로운 실험과 시도들을 해보는 용환 씨. 덕분에 그는 동네에서 이박사로 통한다고 합니다.
제가 이거를 이렇게 만들어서 쓰고 활용해서 쓰니까 그만큼 뭐랄까 그 농사에 들어가는 비용이 줄었죠. 많이. 한 십분의 일 정도로 줄은 거야.
아버님도 그럼 이런 거 보시면 많이 인정해 주지 않으세요?
네. 자랑하죠, 이거는. 이거는 자랑하시죠. 동네에다가. 그래서 어느 때 보면은 제가 이제 예를 들어 이게 다섯 통 얻어왔잖아요. 그럼 한 통이 없어졌어. 그럼 이게 어디 가지 찾아 없어요. 그럼 아버지가 마음에 드는 사람 한 통 몰래 갖다 주신 거야. <laughs>
농촌의 하루는 해 뜨면 시작돼서 해가 지면 끝이 납니다. 그저 흘러가는 자연의 시간에 모든 걸 맞춰야 하죠. 마당에 옹기종기 모여있는 용환 씨 가족들.
정원아, 너도 모자 쓰고 나와 더우니까. 시연이는? 이거 무조건 일 등 먹어야 돼.
다 함께 어디 나들이라도 가시는 건가요? 문밖만 나서면 어디나 아름다운 자연이니 따로 계획을 세울 일도 없습니다. 발길 닿는 곳이 목적지죠. 와, 이거 해바라기 밭이 장관인데요. 눈이 뜻밖의 호사를 누립니다.
그래, 봐봐. 해바라기가 이렇게 보면 이게 딱 줄 따라 딱 심어져 있지?
네. 네.
왜 이렇게 돼 있을까요?
줄을 맞춰야 되니까.
어, 깔끔하게 보이려고. 나중에 사람들이 돌아다닐 수 있게.
근데 이거 아니 근데 이거 해바라기 심은 이유가 있어요.
아, 전쟁 날 때 숨으려고.
아,
딱 좋다. 이거를 엄마랑 아빠랑
응.
군인.
마을 주민들이랑 군인들이랑 어 군인 꼭 껴야 돼.
군인. 어, 군인.
군인들이랑 또 이제 그 단체가 같이 와가지고 하루 종일 이거 심은 거야 이거. 시연아 딱 너 키인데 이제?
아무도 돌보지 않아 잡풀만 무성했던 이곳에 마을 사람들이 모두 힘을 보태 해바라기를 심었다고 합니다.
어머.
덕분에 연천의 숨겨진 명소가 됐죠.
임진강변에 자리 잡고 있는 호로고루성. 고구려가 왜적을 막기 위해 쌓았다는 옛 성곽인데요. 군데군데 그 흔적이 남아있을 뿐 웅장했던 옛 성곽의 모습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정확히 얘기하면 경기도 연천군 장남면 통일바라기 마을이 된 거야.
통일바람.
예로부터 이곳은 숱한 전쟁이 벌어졌던 격전지였습니다. 삼국시대에는 신라와 고구려가, 한국전쟁 때에는 남과 북이 치열하게 싸웠던 곳이죠. 하지만 이제 이곳이 분단과 대립이 아니라 통일과 화합의 상징으로 거듭나길 바라는 마음에서 성 앞에 해바라기를 심었다고 합니다.
전방 이 킬로미터가 휴전선이에요, 여기는. 그러니까 완전 대립관계에 있는 가장 요지의 땅에 이런 그 의미 있는 해바라기를 심고 통일바라기라는 이름을, 명칭을 만들어서 이 동네를 한번 이렇게 이쁘게 이쁘게 한번 만들어 보자. 정말 의미 있는 것 같지 않아요?
음, 뜻도 있는 것 같고요.
통일바람이라는 이야기가 저 북한까지 가면은 통일을 할 수.
아이, 날라갔어? 오!
그렇지, 맞아, 맞아.
뭐라고?
어, 그래서
그 간절한 바람이 북녘 땅까지 닿을 수 있는 날이 정말 올까요? 그날은 과연 언제쯤일까요?